마르크텍.
코로나19 확진자 나온 온천교회 어느 권사님의 기도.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속히 소멸하도록 도우시고 백신 개발이 앞당겨지게 하소서. 온천교회에서 확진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소서. 양성 판정받은 청년들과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찾아가셔서 치료의 광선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소서. 확진자들과 자가 격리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사 친히 찾아가셔서 더 깊은 교제의 시간 가지게 하소서. 인내함으로 성숙에 나아간 욥과 같이 사용하소서. 확진자들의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마음을 어루만지셔서 그들이 당장 눈에 보이는 슬픔과 아픔에 빠져 있지 않게 하시고 낫게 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교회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위기의 때에 대한민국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기가 되게 하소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교회 내부에 자리 잡고 있었던 신천지가 밝혀지게 하시고 뿌리 뽑히게 하셔서 이단이 교회에 틈탈 조금의 결렬도 없는 든든한 기도의 보호막이 생겨지게 하소서. 코로나19로 인해 부산을 비롯한 대한민국 전역에 퍼져 있는 사람 간의 불신과 미움, 소문과 의심으로 얼룩진 모든 악한 영들을 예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위기를 함께 이겨내게 하시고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확진자나 의심자들을 대할 수 있게 하소서. 나와 관련된 일이 아닐 때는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원인이 되었던 중국인들 탓하고 욕하기 바빴음을 회개합니다. 이제서야 나의 교만과 높아진 마음을 무너뜨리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사랑의 마음을 회복하라는 뜻임을 깨닫고 주님께 그 사랑을 구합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사랑이 없는 저에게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소서.
온천교회의 전 성도들이 교회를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할 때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시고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열납하여 주시고 기뻐 받아주소서. 청년부 담당하는 목사님에게 긍휼을 베푸사 죄책감 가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바로 설 수 있게 하소서. 지혜와 분별의 영 허락하셔서 모든 문제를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재빨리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바로 무릎 꿇을 수 있게 하소서. 영유아와 어린이들을 특별히 지켜주셔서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긍휼을 베푸소서. 온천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새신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부정적인 그 어떤 것도 틈타지 않게 하소서. 요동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붙들고 신앙이 자라나는 시기가 되게 하소서. 온천교회 담임 목사님과 담임 사모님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발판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소서. 이번 일이 교회에 있어서 위기가 아니라 전화위복이 되게 하셔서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 능력을 전 성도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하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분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